오늘은 가만히 있어봐. 오늘은 뭐야? 하나 오늘 운동 열심히 하려고 나온 거야. 오늘은 개 얘기를 해야 돼. 조씨 얘기를 해야 돼. 조씨. 응? 조씨. 대법관 10명이 십상시가 된 거예요. 십상시. 썩열이가 채용한 십상시가 아주 보훈 재판을 하고 있는 것이야. <laughs> 아따, 딱 10명이 그렇게 나쁜 짓을 하고 있구만. 아따, 뭐, 그러면은, 재판, 응? 법에, 헌법의 양심과, 양심과 법률에 따라 뭐 판결하는 건 없구만. 그냥 누가 임명했느냐? 썩열이가 임명했으니까 썩열이 죄가 없다 이거구만. 에이, 참말로. 에? 어? 너 왜, 완전, 이런 행동이 십상시와 똑같은 거요. 내가 암만 너를 좋아해도 이 법과 원칙을 지키지 않는 이런 아무나 응하를 하는 건 이런 행동은 옳지 않아. 조씨와 똑같은 거예요. 조씨하고 그 십상시들하고 똑같은 거예요. 그런 짓을 하면 되겠어, 안 되겠어? 그런 짓을 하면은 엊그저께 떡수가 왔을 때 쫓아내듣기 너를 쫓아내볼 수도 있어. 알아? 이놈 새끼 지금 분위기 파악 못하고 또 어디서 이리와. 이놈 새끼 안 되겠네. 아니, 아까 응아를 했는데 참아야지. 예, 그건 놔둬. 저기 치우게. 이런 못된 놈 자식. 왜 안 돼? 아까 했으면 두 번이나 했으면 참아야지. 이 못된 십상시들하고 똑같은 그런 조씨하고 똑같은 그런 짓을 하면 되겠어, 안 되겠어? 아니, 쌀 때가 있고 안 쌀 때가 있는지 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있는데 조씨 그런 짓을 하면 되겠어? 조씨와 똑같은 그런 짓을 하면 안 돼. 이런 십상시들이 윤석열이 채용했다고 은혜를 갚은다 이거야? 법과 원칙은 다 얻다 말아처먹고 이 개 문둥이 같은 것들이 나를 말아처먹고 있어. 당장 이것들 파면시켜야 돼. 영상 끝. 성질나네.